11월의 달력이 공개된 순간 팬카페 댓글창이 동시에 멈췄다. 이건 사람 시간표가 아니다. 누군가는 농담처럼 남겼지만 스크롤을 끝까지 내린 사람일수록 말수를 줄였다. 음악방송과 라디오, 시상식과 브랜드 쇼케이스, 지방 대형 페스티벌, 해외 초청 무대까지 직선으로 꿰맨 동선. 날짜마다 붉은 점이 찍히고 그 점들이 한 달 내내 이어져 하나의 선이 되었을 때 김다현의 11월은 이미 하나의 드라마가 되어 있었다. 눈에 보이는 건 일정표였지만 그 밑바탕엔 한 가수가 스스로 세운 약속, 올해는 팬 감사의 해로 살겠다를 빚처럼 매일 갚아나가는 기세가 분명하게 박혀 있었다. 첫 주의 경로는 서울의 새벽에서 시작됐다. 음악방송 리허설 호출은 오전 7시, 그보다 앞선 워밍업은 새벽 5시, 목을 깨우는 호흡과 요가로 몸을 열고 물 온도를 맞춰 꿀차를 한 모금 떠넣는 습관까지 작은 루틴들이 하루의 균형을 만든다. 스튜디오에 도착하면 스태프에게 먼저 인사하고 리허설에서조차 풀테이크로 감정을 싣는다. 점심을 건너뛰는 대신 생방송 직전 바나나 하나를 반으로 쪼개 먹고 노래가 끝나면 팬존 쪽으로 돌아서 손을 흔든다. 저녁엔 지방 공연장으로 이동. 차량이 고속도로 인터체인지에서 잠깐 멈출 때마다 그녀는 핸드폰 메모장에 세 줄씩 적는다. 첫 소절 호흡 더 길게. 다리 컨디션 괜찮음. 오늘도 고맙다. 감탄보다는 체크. 호들갑보다는 기록. 그래서 무대의 표정이 흔들리지 않는다. 둘째 날엔 라디오 생방이 겹쳤다. 스튜디오 유리창 너머로 손하트를 날리는 청취자들의 그림자에 그녀는 마이크를 잡고 짧게 웃는다. 요즘 제 일과요? 새벽에 눈을 뜨면 팬분들이 남겨주신 사진부터 봐요. 제가 놓친 표정을 여러분이 더 잘 잡아주시거든요. 자기 객관화가 칭찬처럼 들리고 감사 인사가 선언처럼 박힌다. 프로그램이 끝나고 나면 자막 없이도 입 모양만으로 읽히는 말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요 을 구체적으로 건네는 버릇이 유명해졌다. 그날 밤 그녀는 강남의 한 쇼케이스에서 홍보 모델로 깜짝 등장했다. 조명 밑에서 선명해진 실루엣이 스테이지 위를 가볍게 걸을 때 객석의 박수가 의상보다 먼저 반짝였다. 무대 밖의 김다현도 무대 같다. 패션지의 한 줄 평이 그날의 분위기를 요약했다. 주말엔 부산. 8,000명이 들어찬 실내 페스티벌에서 그녀는 입을 열기 전 관객을 바라보는 습관 그대로를 지켰다.
표정의 온도를 세팅한 뒤 첫 소절을 길게 꺼냈다. 중반부, 호흡을 끊어 멜로디를 놓아준 뒤 다시 붙잡는 그 짧은 침묵에서 객석의 탄성이 몰렸다. 노래가 끝나고 자막이 올라갈 때 마이크를 입에서 살짝 대고 그녀가 말했다. 오늘 제 노래가 누군가의 하루를 덜 아프게 했으면 좋겠어요. 다음 날 포털 실검에 오른 건 신곡 제목이 아니라 그 한 문장이었다. 음악은 음표를 벗어나 문장이 되었고 문장은 다시 사람들의 하루로 흘러 들어갔다. 둘째 주 월요일, KBS 사전 녹화를 마친 뒤 MBC 라디오 스튜디오로 이동하는 길, 매니저는 뒷좌석에서 걱정스러웠다. 오늘 스케줄 5개예요. 그녀는 창밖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도 오늘의 처음 듣는 분을 만나니까 라디오는 플랫폼이 아니라 사람이라고 믿는 태도. 방송에서 그녀는 장난스럽게도 진지하게도 말했다. 제가 가진 건 목소리 하나뿐인데 그게 어떤 날엔 노래가 되고 어떤 날엔 안부가 되더라고요. 짧은 라이브로 한 소절을 들려줬을 때 문자창엔 라디오인데 눈물이 난다는 문장이 줄줄이 올라왔다. 그 주 수요일, 한 패션 브랜드의 쇼케이스 무대 뒤 대기실 테이블 위엔 길게 접힌 드레스와 간단한 샌드위치, 그리고 그녀가 직접 가져온 작은 가습기가 놓여 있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컨투어를 다듬는 동안 그녀는 계속 가사를 읊조렸다. 패션 행사에서도 가수는 가수였다. 조명이 좀 더 차분했으면 좋겠어요. 스태프에게 요청하는 말의 톤은 부드러웠고 요청의 이유는 분명했다. 이 곡은 빛이 오른쪽에서 들어오면 왼쪽 눈물이 더 잘 보여요. 무대에서는 사람만 알고 무대를 사랑하는 사람만 할 수 있는 말, 주말, 다시 큰 무대. 부산 페스티벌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 트롯 페스티벌 2025. 그녀는 물망초와 공항을 연달아 배치했다. 한 곡은 회상의 감정, 다른 한 곡은 이동의 감정을 태운 선곡. 같은 날 같은 무대에서 한 사람의 인생을 오가는 기분이라는 현장 평 공연을 마친 뒤 무대 밖으로 걸어 나오며 무대 손잡이를 한 번 더 쓰다듬는 그녀의 손동작까지 팬들의 카메라는 놓치지 않았다. 그 영상이 밤새 SNS를 떠돌았다. 이 사람은 노래를 부르는 찰나에도 무대를 사랑한다. 셋째 주는 일정표만 보면 무모했다. 월요일 새벽, SBS 인기가요 리허설을 위해 방송국에 가장 먼저 도착한 출연자. 전날 지방 공연을 마치고 올라왔지만 그녀의 발성은 한 톤 더 깊어져 있었다. 리허설이 끝나자 모니터를 끊고 반주 엔지니어에게 다가가 후렴 두 번째 바, 드럼 킥을 반 박자만 뒤로 밀어달라는 디테일 요청을 했다. 감정선이 올라오는 타이밍에 리듬이 길을 비켜야 한다는 가수이자 디렉터의 시선.
본방에서 무대는 정확히 터졌다. 다음 날 아침 유튜브 급상승 1위, 조회수는 시간을 올라타듯 가파르게 기울었다. 댓글엔 기교 얘기보다 표정, 호흡, 시선이라는 단어가 더 많았다. 기술은 감정을 위에 있을 때 가장 아름답다. 화요일엔 EBS 청소년 음악 특집. 대기실에 먼저 들어온 건 학생 합창단이었다. 그녀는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춰 앉았다. 무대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 가사를 잊는 게 아니라 내가 왜 이 노래를 부르는지 잠깐 잊는 거예요. 아이들이 웃었다. 그럼 언니는 안 잊어요. 그녀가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매번 잊을 뻔해요. 그래서 무대 오르기 전에 이 노래를 처음 들려준 사람을 떠올려요. 그 짧은 대화가 예고편으로 나갔고 방송 전부터 이미 시청자들의 마음은 준비를 끝냈다. 수요일 저녁, 대한민국 문화인상 시상식 축하 무대. 이날 그녀는 내 마음의 바다를 처음 공개했다. 잔잔한 피아노 위를 지나던 멜로디가 후렴에서 파도를 일으킬 때 객석의 호흡이 동시에 빨라졌다. 사회자는 올겨울 가장 많이 들릴 곡이라고 평했다. 사실상 한 달 스케줄의 중심은 이 한 곡을 세상에 올려놓기 위한 준비 과정이었다. 리허설실 벽면에 붙은 가사 프린트엔 빨간 펜으로 지운 흔적이 촘촘했다. 호흡, 자음, 모음, 쉼표. 완벽주의가 아니라 마음이 잘 보이게 하려는 구조 조정. 주말, 대구 한류 페스티벌 2025. 국내 팬과 일본 동남아 팬들이 같은 영역에서 야광봉을 흔든다. 그녀는 무대 중간 일본어와 영어로 간단한 인사를 건넸다. 문법보다 진심이 먼저 닿을 때 발음은 감정으로 번역된다. 언어를 몰라도 표정으로 다 들린다는 해외 팬들의 후기. 조명이 꺼지고도 아레나에 남은 건 함성과 웅성거림, 그리고 휴대폰 빛이었다. 그 빛으로 누군가는 마지막까지 무대를 비추고 누군가는 무대를 떠나는 그녀의 뒷모습을 비춘다. 둘 다 같은 사랑의 방식이었다. 넷째 주엔 방송과 광고가 얽혔다. 월요일, TVN 음악 예능에서 선배 가수와 듀엣으로 사랑의 미로를 재해석했다. 두 세대가 같은 가사를 다른 호흡으로 나눴고 무대는 세대 간의 합창처럼 울렸다. 화요일엔 겨울 시즌 음료 광고 촬영. 촬영장에서 그녀는 콘셉트 보드를 꼼꼼히 읽고 컷마다 감정의 세기를 1부터 5까지 스스로 표기했다. 모니터링을 마치고 감독이 한 번 더를 외치려던 찰나 광고주가 먼저 손을 들었다. 됐습니다. 결과물은 공개 이틀 만에 김다현 효과라는 말을 낳았다.
제품 매출과는 별개로 브랜드의 표정이 따뜻해졌다는 의견이 많았다. 한 주 내내 라디오와 예능이 교차했고 금요일 밤엔 K뮤직 어워즈. 그녀는 올해의 라이브 퍼포먼스 트로피를 받아 들었다. 수상 소감은 길지 않았다. 무대는 제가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매번 여러분과 함께 만드는 거라는 걸 이번 달에 특히 많이 느꼈어요. 마지막 단어를 붙잡지 못해 살짝 목이 메었고 그 순간 객석에 앉은 팬들이 일제히 박수를 이어붙였다. 그리고 마지막 주 25일부터 30일까지 6일 동안 10개의 공식 일정. 그중 절반이 생방송이었다. SBS 파워FM 스페셜에서는 첫눈이 온다면을 라이브로 불렀고 청취자들은 라디오로도 눈이 내릴 수 있다는 걸 그날 처음 알았다. 다음 날 KBS 연말 특집에서 그녀는 기존 레퍼토리 대신 발라드를 택했다. 톤을 낮춘 목소리로 고음 대신 여백을 보여줬을 때 댓글창은 이제 장르가 아니라 이야기를 한다는 말로 채워졌다. EBS 다큐 인터뷰에선 무대가 끝나면 늘 빈방 같아요. 그런데 팬들이 그 방으로 빛을 들고 들어오거든요라는 문장을 남겼다. 무대와 일상의 간격을 진솔하게 인정하는 태도. 그래서 무대 바깥의 그녀도 음악처럼 들렸다. 27일 오프라인 팬미팅 with you. 현장은 손편지와 폴라로이드 사진으로 가득했다. 우리의 가수는 우리가 지킨다는 말이 구호가 아니라 행동으로 바뀌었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좌석을 정리했고 마지막까지 남아 쓰레기 봉투를 묶었다. 그녀는 무대에서 몇 번이고 고개를 숙였다. 오늘 이 장면을 오래오래 잊지 않을 거예요. 끝난 뒤 매니저는 이동 차량 안에서 그녀가 편지 봉투를 하나하나 뜯어 읽는 모습을 사진으로 남겼다. 하루 평균 수면 4시간도 채 안 되는 주였지만 다음 무대에서 그녀의 눈은 더 맑았다. 피곤을 덜어준 건 휴식이 아니라 관계였다. 30일 밤 그녀는 한 달을 마무리하는 짧은 영상을 공개했다. 메이크업을 지운 얼굴, 새벽 같은 조도의 방. 11월은 정말 빨리 지나갔어요. 힘들었지만 행복했어요. 화면엔 백스테이지에서 스태프와 포옹하는 장면, 팬들과 눈을 맞추는 순간, 셋업 변화로 무대를 다시 체크하는 모습이 번갈아 나왔다. 엔딩에서 그녀는 조용히 덧붙였다. 제가 부른 노래가 누군가에게 하루의 용기가 되길, 그리고 내일도 제가 그걸 기억하길. 그 문장으로 11월은 닫혔다.